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액세서리를 만드는데 액세서리로 갖다가 DP 1200을 띄우는 게 최종 목표잖아요. 일단 그렇게 해야지 높은 난이도에서 더 버틸 수 있고, 근데 그 과정에서 다이아몬드가 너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쉽게 파밍하는 방법을 찾다가 이번에 알게 됐는데, 이번 영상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보석 프리즘 들어가서 베일드데스, 우리의 호구, 제일 잡기 쉽죠. 얘는 패턴이 너무 단순하니까 13단계까지 찍으면은 다이아몬드 확정 드랍이에요. 모든 단계 12단계 이하는 확률인데 이 확률이 그지 같아요. 그래서 13단계에서 확정적으로 먹는 거를 파밍하는 걸 추천하고, 들어가 보면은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카나데, 세이라, 타마, 유리, 에리카, 잉샤. 네, 유리는 얘는 뭐 다른 걸로 대체도 상관없어요. 하는 역할이 없기 때문에 카나데를 메인 딜러로 쓰고 잉샤랑 세이라 버프를 카나데한테 뒤집어 씌워서 한 방에 끝내는 게 목적이에요. 그 과정에서 타마랑 에리카로 버텨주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영 패턴이 똑같아요. 일반 광역기 날리고, 두 번째 차징하고, 세 번째 광역기 날리고, 또 일반 광역기 날리고, 차징하고, 광역기 날리고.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잡기가 쉬워요. 일단 overdrive 채우면서 맞아줍시다. 1턴째 맞고
由々しき。
2턴째에 overdrive 채우기 쉬운 걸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えい。
왜냐? 차징 턴이니까.
わらわがいな がら。
세 번째 공격기 날라올 텐데 요거는 이제 또 아까 안 맞은 애들로 맞아주도록 할게요.
食らいなさい。はっはあ。落ち着いていきましょう。
네 번째 턴 일반 광역기. 여기서 타마가 살아있으면 와서 여기서 타마가 살아있으면 와가지고 필 리커버리 써주면 되는데, 타마가 지금 DP가 죽어있죠. 그러면은 세이라 리커버리로 한 턴 더 버텨주도록 할게요.
本日のラッキーアイテムはこちら。助かります。はっはあ。そんな。
여기서 터져도 뭐 상관이 없죠.
劣勢か。
왜냐? 이번 턴에는 차징일 거니까 overdrive 채우기 쉬운 애들로 바꿔주고,
えい。由々しき事態ね。
이번 턴에서 아오이가 있으면 굉장히 쉽게 갈 수 있어요. 아오이가 없이 타마만 있으면 타마 DP 부활로 써도 되고, 아오이를 넣으면 엔젤스 윙을 써주도록 합시다. 이 과정에서 overdrive 마저 채워주고,
どうかお願い。守って。
やだ。 すみません。
아무리 때려봤자 아오이 무적이죠.
ご迷惑をおかけして。
한 턴 더 무적. 그러면은 overdrive나 마저 채워줍시다.
えいやあ、
Overdrive 찼죠.
まだ策は ある。
공격 끝나고 도발 무적 끝났는데 이번 턴은 뭐다? 차징이다. 그러면은 우리는 버프를 발라주도록 합시다. 융융 버프 카나데 걸어주고, 카나데 인사이트 걸어주고, 이러고 행동 시작.
風のささめき。勝利とは我が示す道よ。はあ、私が盾なのに。
요 차징 턴에서 아오이 무적을 한 번 더 써줍니다. 그리고 마저 버프를 발라주도록 합시다.
どうかお願い。守って。風のささめき。勝利とは我が示す道よ。やだ、由々しき事態ね。
그리고 이번 턴에서 끝낼 거예요. 세이라 향로 틀어서 크리티컬 확률 증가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바로 overdrive 킵니다.
今 だ、魚鱗の陣で進め。
그리고 이니시아 융융 반각 걸어주고 카나데 엔젤스 레이 써주면
星よ、この者たち幸あれ。これがバフ。
ガードスキル、ハンドサミガード31。
バフAB。
한 방에 끝.
悪評であったが。
이러면은 13단계를 깼으니까 다이아몬드를 확정적으로 줍니다. 고양이한테 연성을 누르고 우리가 노려야 할 거는 결국 DP 1200이니까 얻은 기념으로 한번 연성해 보도록 할게요. 뭐가 나올까? 오! 아, 이게 <laughs> 영상 찍었다고 이걸 또 이렇게 보상으로 주네요. 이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